못 올라가겠어. 못 올라가겠어. 핫, 핫, 아야하. 어? 왜 찍어? 아직 아니야. 아, 아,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너무 신나요. 너무 신나요. 너무 신나요. 여기가 가운데네요. 빠라바람빰. 패드를 했습니다. 너무 신나요. 바로 뜯어보도록 하죠. 내 손 왜 이렇게 생겼냐? 냐, 냐. 빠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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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 빠라밤. <laughs> 너무 비쌌어. 너무 비쌌어. 와우. 아주 컴팩트하고 이게 다야. 좋았어. 엑스박스 패드가 드디어 왔습니다. 어떻게 싸게 사보려고 열심히 서칭을 했지만 실패했고요. 정품으로 웰컴 쿠폰 하나 받아서 나름 사보려고요 해봤습니다. <laughs> 컨트롤러를 처음 써보는 사람이고요. 어떻게 꺼내야 되죠? <laughs> 잠깐만요. 여긴가? 이건가? 응? 아, 여기 테이프가 있다. 이. 오, 잘 열리고요. 헉! 짜란! 와우! 오, 나쁘지 않은데? 이 정도 크기면? 자, 일단 패드 이렇게 생겼네요. 아름다워. 오호, 요런 느낌? 제가 손이 그렇게 큰 편이 아닌데요. 물론 제 키에 비하면 손가락이 그렇게 짧진 않지만 손가락이 길지 않은데 나름 다 잘 잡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이구, 뭐 비치겠는걸? 응, 괜찮아요. 요렇게 되어 있고요. 요걸 열면 배터리가 나오는 거군요. Wireless 컨트롤러. 배터리는 따로 넣어줘야 되는 것 같습니다. 뭐? 뭘 넣어줘야 되지? 아무튼 그렇습니다. 무선이긴 하지만 저는 아마도 유선으로 쓸 것 같고요. 우와, 예뻐요. 가볍지만 은근 묵직한 감이 있네. 요렇게 잡고 요렇게 네 개.
다 잘 눌리네요. 요게 이렇게 생긴 게 또 특징이라고 하던데 뭐 잘 모르겠고요. 자, 다른 게 또 뭐가 들어있나 봅시다. 빠라바빠빠. 그래요. 바로 저 선이 내가 원했던 거예요. 으, 으차. 빠람. 아주 긴 선. 유에스비 A, 유에스비 C 타입으로 빠르게 피씨에 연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요렇게 여기다 꽂고, 응. 그리고 저기 제 노트북에 꽂고 하면 될 것 같네요. 오호, 선이 길어서 충분하겠는데? 또 나머지는 설명서였던 것 같은데 간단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거 다 혹시 모르니까 보관해야 되는 거 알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스팀과 연결하는 걸 한번 천천히 차근차근 보도록 할까요? 뭔가 리뷰를 해야 하나요? 어, 뭐 그렇게 막 부드러운 건 아니지만 이게 그래도 미끈미끈 괜찮고요. 땀이 차도 그렇게 미끄러지지 않을 것 같은 느낌? 여기가 이렇게 우둘투둘해요. 이런 식으로 버튼도 어, 막힘없고 범퍼라고 하나 이거? 트리거, 범퍼 잘 모르겠고 제 손 크기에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이 정도면 꽤나 편안하게 잡을 수 있는 걸로 보이고요. 물론 잘 모릅니다. 제가 이런 패드를 처음 써보기 때문에. 이것도 버튼이네. 근데 뭐 제가 엑스박스를 쓰는 건 아니라 나중에 쓰게 된다면 또 그때 유행해질 것 같군요. 자, 스팀 해보죠. 좋습니다. 녹화가 되고 있는 것 같고요. 자, 싱크를 맞추기 위해서 됐나? 네, 이거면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먼저 이 선, 저는 당장 배터리가 없기 때문에 요 선으로, 잘 보이나요? 요 선으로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하죠. 어, 안타깝게도 마우스를 빼고, 그리고 이 키보드 자식도 정말 이걸 하기 너무 힘들었어요. 빼고 연결.
어? 오? 불이 들어왔다. 그리고 진동이 있었어요. 뭐지? 이제 어떡하죠? 봅시다. 아, 마우스가 안 되지? 스팀에 들어가서요. 설정을 한번 봅시다. 설정해 보면은 컨트롤러가 있네요. 엑스박스 원 컨트롤러 원 시리즈가 아닌데 어? 아, 네, 단나비 국지입니다. <laughs> 원 시리즈가 아닌데 원이라고 이름이 나와 있네요. 기기 입력 테스트. 테스트 시작을 한번 해볼까요? 자, 왼쪽 트리거. 오! 오, 잘, 바로, 바로 연결이 되네. 오른쪽 트리거. 아, 왼쪽 조이스틱. 와우. 범퍼도 잘 되고요. 오른쪽 조이스틱. 오, 아, 신기하다. 요거, 요 버튼들도 아주 잘 되고 있고. 요렇게. 어? 스크린샷을 찍는 버튼인가 봐. 요 공유 버튼이. <laughs> 재밌는데? 요거까지 종료하려면 B를 길게 누르래요. 그럼 된 것 같고. 어, 이게 다인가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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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다인가? 이게 다인가 봐. 어? 그러면 한번 해볼까? 한번 해보죠. 자, <laughs> 보세요. 제가 할로우나이트 음, 오백 시간 가까운 heavy newbie user인데요. <laughs> 그 말이 되는 소린가 싶지만, 오, 이제 여기 이렇게 뜨는구나. 컨트롤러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아하, 스팀 info 모든 종류 입력이 되고요. 공식 레이아웃을 쓰도록 하죠. 커뮤니티에서 이렇게 만든 것도 있고, 아, 이런 식으로 쓰는 거구나. 아니, 소리가 은근 크네. 게임을 처음 시작을 할까? 아, 나 소리 연결 안 해놨다. 잠깐만. 가보자고. 와, 진동. 와, 진동 미쳤다. 와, 나 깜짝 놀랐어. 어려운데요? <laughs> 점프도 못해요. 참 좋아. 길게. 엄마, 나 할린이 됐어. 저 이렇게 못하지 않거든요, 원래. 아! 오, 떨린다, 떨린다. 진동 장난 아니야. 아, 너무 기분 좋아. 못 올라가겠어. 못 올라가겠어. 핫, 핫, 아야하. 전혀 예상에서 벗어나지 않게 멋진 플레이를 하고 있죠. 이게 점프예요? 흐흐.
<laughs> 잘한다 싶으면 꼭 빠진다니까. 쇼. 아니, 하단치기를 제일 잘해. 그렇죠? 채워요. 채우는 키 까먹었어요, 잠깐. 호호, 오! 안 죽었다. <laughs> 잘 가요. 잘 이겨놓고 빠지면 되겠냐고. 아! 아무튼 여기까지가 제 목표였어요. 다음은 아우터 와일즈를 한번 해봅시다. 어? 어? 아, 아, 음, 아, 음, 아, 이런 식으로. 아, 얘가 마우스인 거구나. 이런 식으로. 어려, 어려워요. 이거 익숙해지려면 조금 걸리겠는데요? 나 어딜 보고 있는 거니? 아, 오, 오. 어떻게 이륙하지? 아, 이게 내려가는 거야? 좋아. 자, 잠깐만. 우와. 아니, 아, 근데, 음, 확실히 느낌이 다르다. 와, 야, 근데 이건 진짜 운전하는 느낌이 난다, 이게. 오, 재밌다. 아니야, 내리는 거. B. 아하, now I understand. 그 딱 내려가는 공간이 있는데, 어이구야, 어이구야, 어이구야. <laughs> 와, 대박. 진짜 역동적이다. 여기까지 왔는데 마시멜로를 안 구워볼 수 없잖아? 이걸로 뻗고, 어, 우와, 이 뻗는 걸 조절할 수가 있어. 반쯤만 뻗을 수 있어. 아, 이게 단계가 있구나, 이 트리거가. 집중해서 굽는 중이에요. 어, 좋아. 음, 완벽한 마시멜로야. 오, 오, 이런 카메라 무빙이 가능해. 영화 찍는 것 같아. 초신성은 역시 우주에서 봐야지. 우와, 진동! 아, 이런 느낌이구나. 멋진데? 너무 좋아. 굉장히 비쌌지만 할만했어. 엑박 패드 그리고 스팀 연결해서 게임 플레이를 해보았고요. 정말 너무나도 간단하게 바로 연결이 되어서 상당히 놀랬음. 이렇게까지 쉽다고? 뭔가 더 했어야 되는 줄 알았는데 그냥 바로 된다고? 배터리를 쓸 생각이 없던 저로서는 너무 유용하고요. 이제 이걸로 할 재밌는 게임들 많이 많이 추천해 주시고요. 다음엔 더 재밌는 게임으로 어쩌면 실크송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